안녕하세요. 모두의 충전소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섭리 안에 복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칠 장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드디어 야곱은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얼마나 감격적이었는지 그는 아들을 끌어안고 한참을 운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우리가 훗날 들어가게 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무엇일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목사라는 직업 때문에 일반 사람들보다 장례식을 더 자주 가게 되는데요. 빈소를 지키는 유가족들은 사랑하는 부모님과의 이별 때문에 슬픔과 아픔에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은 본문에서처럼 기쁨의 재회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쁨을 기억하며 우리 가족들 더욱 사랑하며 아껴줘야 하겠지요. 요셉과의 재회가 있은 후 이제 요셉과 야곱 그리고 그의 형제들이 바로 앞에 나가게 됩니다. 이때 요셉은 형제들에게 바로 앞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할 것을 권면하죠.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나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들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서 살게 되리이다. 우리가 문자로 읽었을 때는 고센이라는 지역을 잘 모릅니다. 다만 이 고센은 이집트와 어느 정도 격리가 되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셉은 비록 야곱의 가족들이 기근을 피하기 위해 이집트로 오게 되었지만 이집트에 정착하는 것은 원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요셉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은 이곳 이집트에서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 이루어질 것임을 요셉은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가져야 할 나그네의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나그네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 땅의 것이 전부가 아니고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알기에, 더 나은 본향이 있음을 또한 알기에 세상 사람들과 근본적으로 다른 인생을 우리는 살아야 하지요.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 나라로 가득 차서 주변 사람들에게 성도만이 보여줄 수 있는 관용과 사랑, 그리고 평안을 드러낼 수 있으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산다고 해서 비천하고 비루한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세상을 축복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제시하는 권한을 가진 자들임을 기억해야 하죠. 본문 말씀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야곱은 자신의 인생길이 얼마나 파란만장했는지를 바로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야곱의 인생은 아브라함과 이삭보다는 훨씬 짧았지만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정말 다사다난했었습니다. 자신의 욕망으로 인해 수많은 고생을 경험하고 나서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짐을 깨달은 야곱은 이제 당시에 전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이집트의 바로 앞에서 그를 당당하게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나라의 일꾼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인생을 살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복음의 전달자로 보내신 것과 여러분들에게 마음껏 축복할 수 있는 축복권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파견한 이 땅의 귀한 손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당당하게 자신 있게 살아갑시다. 또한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일이 많이 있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가족과 주변 이웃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복의 유통업자로 쓰임 받으시는 우리 모든 충전소 식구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주의 뜻 안에서 섭리대로 이루어짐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간섭하여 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고난의 때가 올지라도 끝끝내 웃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또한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주님의 복을 마음껏 선포하게 하옵시고 그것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